어쩌다가 이제 장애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코칭을 마음먹게 되셨는지도 궁금해요.
저는 뇌전증 장애가 있습니다, 사실.
아, 본인이 뇌전증 장애 당사자시고, 어,
네네. 네, 한 12살부터 시작했던 것 같아요.
네네네.
그래서 갑자기 장애가 생겼고, 중고등학생 때 많이 이제 쓰러지고, 네, 그런 시절이 있다가, 지금은 이제 약 복용하고, 뭐 1년에 한 번?
네.
이 정도 이제 쓰러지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장애인으로서의 삶도 조금 살게 되었죠.
음, 조금 살게 된 게 아니라 지금 살고 계신 거고.
근데 뭐,
네네네.
네네네네. 그러니까 365일로 따지면은 하루 뭐 이렇게 쓰러지고 이제 장애인 하루를 살고 있지만 나머지 또 364일은 또 일상을 또 살고 있어서 이 두 가지를 다 살아가면서 뭐 운이 좋게 하고 싶은 일도 하고 결혼도 하고 쌍둥이도 낳고 또 지금 너무 행복하거든요.
음, 결혼도 하시고, 쌍둥이도 낳으시고. 네네.
그 행복이 전해질지 모르겠지만.